비읍 불규칙. 먹다, 먹어요. 읽다, 읽어요. 입다, 입어요. 춥다, 추워요. 규칙, 불규칙. 날씨가 춥다. 춥(다). 어요. 추워요. 날씨가 덥다. 덥다. 어요. 더워요. 춥(다). 었어요. 추웠어요. 덥다. 었어요. 더웠어요. 춥(다). 어서. 추워서. 덥다. 어서. 더워서. 춥(다). 으니까. 추우니까. 덥다. 으니까. 더우니까. 날씨가 춥다. 날씨가 추워요. 날씨가 추웠어요. 날씨가 추워서. 날씨가 추우니까. 날씨가 덥다. 날씨가 더워요. 날씨가 더웠어요. 날씨가 더워서. 날씨가 더우니까. Habil 한국어.